안녕하세요, 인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요번에 신서버와 신캐릭 신성검사가 나왔죠? 저도 암기가 질릴 때쯤 나와서 클래스 체인지를 했는데요. 지금은 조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른 영상이나 글들을 더 보시고 신중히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 영상에서는 형님들께서 가장 많이 해주신 질문들 이제 몇 개를 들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아이템 세팅 잠깐 보여드릴게요. 영상으로 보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블로그에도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 세팅은 이제 첫 번째 창은 이렇고요. 두 번째 창이고요. 보기하고 이제 집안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룬은 바꾸지도 못하는데 왜 거기에 올려놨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힘룬에다가 쌍5 인장입니다. 스탯은 이제 조금 바뀌었어요. 원래는 캔 안 따이려고 만인트에 위즈를 줬었는데 힘인트로 바꿨다가 지금은 사냥 및 캔 때문에 이제 만인트에 힘을 줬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많이 한 질문 첫 번째 스탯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모장을 띄워놓고요. 스탯 부분은 BJ들 사이에서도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오림의 덱이나 위즈 또는 인트, 또 어떤 분들은 올인트에 이제 힘이나 위즈를 밀어주고 있는데요. 저도 3번이나 이제 스탯 초기화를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냥 화둥이나 풍둥 5만 6층에서 소소하게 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림에 덱이나 위즈 밀어주시면 될 것 같고, 뮨 내려놓고 신규 사냥터 그리고 5만 고층을 좀 노려보고 싶다, 그리고 캔슬로 장난을 좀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올인트의 힘이나 덱 위즈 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11월 10일 패치로 인해서 뮨의 마나 소모량이 줄어들었죠. 마돌이 2배로 많이 들기는 하지만 엠틱에 줬던 방어구들을 좀 더 좋은 방어구로 바꿈으로써 사냥하시기에는 좀 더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싸움을 하실 때 칼질 뽕맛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림의 인트나 위즈 추천드립니다. 그 대신 캔은 절대 못 답니다. 올인트 하면 유저한테는 칼이 진짜 안 박힙니다. 특히 법사한테는요. 현재 캔슬이 너프됐다고 하는데요. 오림 찍으면 이제 칼질도 진짜 잘 박히고 딜도 많이 나오니까 싸움꾼 분들은 이제 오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배운 캔슬을 배우셨다, 이거를 좀 더 활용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올인트의 힘이라든지 아니면 올인트의 덱이나 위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템셋입니다. 신관셋부터 시작해서 흑로베, 시어 등등 MT셋을 껴야 되나, 그냥 기사셋을 껴야 되냐, 이제 군왕셋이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솔직히 템셋은 싸움을 많이 하냐, 사냥을 많이 하냐, 또 사냥에서 고렙층을 노리냐, 그냥 하던 데서 이제 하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확답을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이며, 신필드 사냥터와 이제 5만 6층 정도 이제 사냥하실 분들은 제 템 세팅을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템셋이 좀 어디 가고 싶은데 템셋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제 아는 선에서는 가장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무기 관련해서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저는 9데블로 사냥 중입니다. 만약에 아칸을 만드실 수 있으시면은 카오스와 이제 중첩이 된다고 하니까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아칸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뇌신이나 데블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죠. 암기와 법사분들 클래스 체인지 문의입니다. 하지 마세요. 암기 법사분들이 신검으로 클래스 체인지 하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암기에서 신검 넘어와서 후회를 좀 하고 있습니다. 막피들 잡는데 요즘 놀림을 받고 있습니다. 오린트라서 그렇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림이었을 때도 같았습니다. 어쨌든 투사나 아머 없는 다엘, 군주 캐릭들은 추천을 해드리는데 암기나 법사분들 정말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명코 36만 이하이신 분들이나 싸움을 하시는 분들은 하면은 후회하십니다. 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스킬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넘어올 때 영웅이 두 개가 있어서 캔슬과 크래쉬 3을 배웠습니다. 사냥할 때 크래쉬 3이 있으면은 몹들이 빨리 녹습니다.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명코로는 뮨, 블레스, 소드 마스터리, 그리고 크래쉬 2단을 배웠습니다. 특히 뮨, 블레스, 이제 소드 마스터리 이 세 개는 꼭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뮨 같은 경우에는 사냥할 때 좋고 이제 싸움할 때도 좋습니다. 블레스 같은 경우에는 81렙 기준 방어가 9방이 이제 뻥튀기가 되더라고요. 정말 좋습니다. 소드 마스터리 또한 현재 패치로 인해서 일정 확률로 2배 데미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래쉬 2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영웅으로 이제 영웅 스킬 변경 때 이제 크래쉬 3단을 배우면은 크래쉬 2단이 있어야만 이제 크래쉬 3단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크래쉬 2단도 꼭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11월 13일 클래스 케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직 체인지 안 하신 분들은 이걸 보시고서 이제 경험하신 다음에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할 때는 신중하게 다른 분들의 영상이나 글들도 보면서 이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인문이었습니다. 질문 있으시면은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